모창민의 팔 회 동점 홈런에 힘입어 연장 십일 회까지 혈전을 펼쳤지만 아쉽게 경기를 뒤집지는 못했습니다. 이제 우리 다이노스는 곧바로 잠실로 향해 두산 베어스와 이 위 자리를 건 주말 이 연전을 펼칩니다. 해커와 함덕주가 선발 맞대결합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발 투수 해커는 이번 시즌 열아홉 경기에서 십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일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팔 일 인천 에스케이전에 선발 등판할 예정이었지만 갑작스럽게 배탈을 호소하며 한 차례 등판을 미뤘는데요. 최근 등판이었던 지난 이 일 한화와의 경기에서는 칠 이닝 사 실점으로 긴 이닝을 소화했지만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하며 시즌 네 번째 패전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시즌 두산을 상대로는 지난 오월 십칠일 잠실 경기에서 칠 이닝 일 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당시 삼 안타를 내준 허경민, 이 안타를 내준 최주환을 제외하고는 두산 타선을 압도했는데요. 이번 시즌 해커가 원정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 또한 오늘 활약을 기대케 하는 부분입니다. 두산 선발 함덕주는 이번 시즌 구원 여섯 경기를 포함한 스물네 경기에서 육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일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발 로테이션을 소화하다 칠월 초중순에는 불펜 투수로 경기에 나섰는데요. 선발 투수로 복귀한 칠월 말부터는 삼 연승을 기록 중이지만 최근 등판이었던 지난 육 일 엘지전에서는 사 이닝 동안 사 사구 다섯 개를 내주며 제구 난조를 보였습니다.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는 선발 한 경기를 포함한 세 경기에서 육과 삼분의 일 이닝 삼 실점을 남겼는데요. 선발 등판했던 오월 십팔일 잠실 경기에서는 삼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볼넷만 여섯 개를 내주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함덕주가 오른손 타자에게 비교적 약했다는 점 또한 강한 우타자들이 많은 우리 타선에는 유리한 부분인데요. 후반기 들어 두산 구원진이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오늘은 경기 초중반 승부가 더욱 중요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경기를 치르고 잠실로 이동합니다. 체력적으로 만만치 않은 일정이지만 중요한 경기인 만큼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녁 여섯 시 우리 NC 다이노스와 두산 베어스의 시즌 십이 차전 경기가 펼쳐집니다.